여러분, 늙어봐! 늙어봐! 이뺏빨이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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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리 크리스마스! 싸움 따라오세요! 반중 어린이가 누구예요? 반중 어린이가 누구예요? 저 아내가 반정 어린이가? 네. 반정 어린이에요? 네. 할아버지가? 네. 너무 선물을 들고 왔어요. 네. 할아버지께 도와줄 수 있어요? 네. 알겠어요. 이거는? 응. 할머니 선물. 할머니, 주고하세요 감사합니다. 이거는 네. 엄마 선물. 엄마 주고 오세요. 감사합니다. 이거는 네. 고모 선물. 고모 주고 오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거는 정우 선물. <laughs> 우와, 정우꺼 진짜 정우, 잘 들었어요? 네. 밥 많이 먹고, 네. 안 울고, 네. 잠도 잘 자고. 네. 오, 축하구나 <laughs> 산타 할아버지 산 할아버지 간다 누구야 저거야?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야? 저 다음에 또 봐요 네 할아버지 갈게요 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어아빠 <laughs> 이거 뭐예요? 이 어? 선물 이거 누가 줬어요? 어, 산타 할아버지가 어, 산타 할아버지가 돈을 줬어? 네 산타 할아버지 많 빨리 열어볼까? 네! 빨리 빨리 열어볼 와! 재밌겠다! 종호 네. 네. 좋겠다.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도준거 네! 산타 할아버지 네. 네. 무서웠지 너? <laughs> 네. 안 무서웠어 산타 할아버지 사진 무서웠다. 한번 찍을걸 어 왔다 산타 할아버지 사진 부를까 종아야네 왜? 산나무 쉴게. 네. 너무 빨리 가시더라. 짜잔. 산나무 지 거리. 나였어. 우와, 우와, 오늘 이거는 뭐지? 아, 우와, 우와. 우와, 우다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야 아빠야. 와우아빠와 우와, 찍놀 네 읽어야 할 거예요 읽으려고 해볼까요